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이셨던 그런 코믹한 요소가 있는 지점이 너무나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, 그렇지만 연기를 하면서는 굉장히 신중했던 것 같아요. 그 부분이, 그 지점들이 영화의 흐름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이어야 된다는 생각에서 감독님과 많은 대화를 나눴었고.
저는 어떤 이야기를 쓰던 간에 사람을 먼저 생각을 하고, 만약 그 사람 곁에 귀신이 나오면 호러 영화가 되는 거고, 또 사랑하는 사람이 나오면은 이제 멜로가 되는 거겠죠. 때문에 장르가 좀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촬영 전에 좀 많이 맞추려고 하는 편이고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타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 캐릭터에 다가가는데 어디까지 다가갈 수 있나를 저도 저한테 시험해 보는 것 같고요. 그 일상에서 많이 닮아 있으려고 노력을 해요. 이를테면 태수 역할을 하면서는 그냥 일상의 생활을 하면서 뭐 태수라면 일어나서 뭐 어떤 감정일까, 뭐 밥 먹을 때 아니면 사람 마주했을 때 그런 생각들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예민하고 날카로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몸의 상태도 좀 변화를 시켜봤고요.
민기 씨랑은 전 작품을 해왔기 때문에 일단 손발이야 너무 잘 맞았고요. 이번에는 전혀 다른 캐릭터이고 좀 샤프하고 좀 날카로웠으면 좋겠다고 그냥 툭 던진 한마디에 그렇게 열심히 몸을 만들 줄은 사실 몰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했고 나중에 촬영장에 딱 왔을 때 보니까 정말 태수가 돼서 왔더라고요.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은 씨도 마찬가지로 이 프리 단계 때부터 너무 많이 준비를 해왔고 정말 배우만 믿고 갔거든요. 그리고 딱 현장에 와서 봤을 때 의상 입히고 그 다음에 헤어하고 왔을 때 정말 복순이가 돼서 와 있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
거기 세트 촬영장이었고 저희가 한 3박 4일, 4박 5일 정도를 거의 들어가서 계속 쉬지 않고 촬영을 했었는데 그 피가 너무 끈적거리니까요. 그리고 바닥이 정말 피천지여가지고 걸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신발 밑에 사포를 붙이고 막 걷기도 하고, 그리고 거기서 쓰이는 족발이 그 여름에 그 세트에 너무 오래 있으니까 그 향이 너무 <laughs> 역해가지고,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하니까 족발 하루에 한 번씩 바꿔 써도 되는 건데 그걸 <laughs> 안 바꿔주고 계속 숙성시켜서 쓰시더라고요.
민기 선배님처럼 그때 당시에 어떤 스릴러 장르에 대해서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만났고 이 작품을 만났고 또 그때 당시에 또 생각했던 건 한 스릴러 장르에서는 여성이 어떤 희생양이 되고 피해자가 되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지 않고 조금 어떤 대면을 할 수 있는 여성의 캐릭터가 나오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마침 그런 역할이 주어져서 했던 것 같습니다. 복순이 자체가 영화에서 나왔을 때 모습이 굉장히 호감적이고 사랑스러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 개인으로서의 예쁨을 추구하기에는 몬스터에서 복순이라는 캐릭터가 그러면 안 되는 캐릭터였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복순이가 더 예뻐 보였던 것 같아요. 영화가 나왔을 때는. 그리고 제 <laughs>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지금 홍보 기간에 다 채우면 되니까요. <laughs> 화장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되니까. 영화 촬영할 때는 최대한 캐릭터에 맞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.
얘기를 거의 처음 만났을 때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요. 우리가 스릴러에서 만나서 너무나 안타깝다. 우리가 <laughs> 서로를 죽여야 하는 운명인데 좀 사랑하는 역으로 만났으면 또 더 좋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요. 워낙 제가 좋아했고 팬이었어가지고요. 그 영화를 보고.
민기 선배님의 전작들을 봐왔던 팬의 입장으로서 스릴러로 만난다고 했을 때 당연히 아쉬움은 있었고요. 그치만 또 생각해보면 <laughs> 언제 민기 선배님한테는 여배우랑 스릴러에서 치고받고 싸운 게 특별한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또 위안이 되더라고요. <laughs>